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이천십사 년 칠월 이일 수요일 말씀으로 드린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우리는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부귀영화와 거룩함의 틈새 저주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부귀영화와 거룩함, 그 틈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 마음이 그 틈새에 머물게 되는 새로운 형태의 저주가 교회 안에서 생겨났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 아기들이 태어나면 돌잔치를 할 때 돌잡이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참 재밌어요. 요즘 돌잡이 세트가 그 품목이 달라졌습니다. 뭐냐 하면 마이크가 있고 공이 있고 청진기, 판사봉, 실타래, 실타래는 옛날에도 있었죠. 그리고 마우스, 골프채 이런 것들이 돌잡이 세트로 준비되어서 팔리고 있습니다. 마이크는 뭘 말하는 겁니까? 마이크를 잡으면 유명한 연예인이나 방송인이나 아나운서가 될 것이다. 그리고 청진기는 뭐 말하지 않아도 되지요. 그리고 공, 축구공, 농구공, 야구공 뭐 이런 공을 놓습니다. 아주 유명한 스포츠 선수가 되어라. 예? 뭐, 뭐 박지성 선수만큼 돼도 굉장한 거 아닙니까? 그래도 판사봉, 이것도 말할 필요가 없어요. 실타래도 말할 필요 없죠. 오래 사는 거니까. 마우스가 뭘까요? 컴퓨터 할 때 쓰는 마우스, 그게 박사, 학자, 교수, 아이티 전문가를 말합니다. 그리고 골프채가 또 들어가요. 자, 그런데 목사가 없어요. 목사가 되겠다라고 하는 품목이 들어가 있질 않아요. 골프채도 있고 무슨 연예인, 방송인, 아나운서 뭐 다 있는데 목사가 없어요. 아, 참. 근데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결국 한마디로 말하면 부귀영화를 향해서 아이들의 삶이 출발하는 시점 아닙니까?
부귀영화가 뭡니까? 재산이 많고 지위가 높고 아주 귀하게 되어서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우러러보고 영광을 돌리게 되는 그런 것이 부귀영화입니다. 근데 이게 바로 저주예요. 이게 저주예요. 마음이 이 세상의 부귀영화에 매여서 사는 것이 저주입니다. 요셉이 총리 되지 않았습니까? 떠돌이 불황민으로서의 에? 한 가정의 열한 번째 아들이었다가 대제국 애굽의 총리가 돼. 그러니까 우리는 부귀영화를 생각합니까? 요셉이 총리된 것은 요셉 스스로가 말했지만은 기근, 전, 그 가나안 근동 전 지역을 뒤덮어버린 극심한 기근으로부터 백성들을 구해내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의 방편이었습니다. 부귀영화를 누리라고 총리가 된 게 아니에요. 그러면 다윗이 왕이 됐으니까 목동으로부터 부귀영화를 누린 겁니까? 아니에요. 부귀영화의 자리라고 일컬어지는 왕된 자리에서 과연 다윗은 무엇을 해야 됐는가를 가르쳐주는 겁니다. 무엇을 해야 됐습니까? 머리카락 하나만큼도 자기 마음대로 해선 안 되는 것이고, 자기 마음대로 했을 때 나타난 일이 바로 밧세바 사건이고 우리아를 죽인 사건입니다. 철두철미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여야 될 자리가 왕의 자리라는 걸 가르쳐 준 거예요. 솔로몬이 부귀영화를 누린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의 가치가 어느 정도냐? 솔로몬이 누린 모든 부귀영화가 그까짓 것 덤으로 주시겠다라고 생각할 만큼 귀중한 일이라는 걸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부귀영화라는 건 덤으로써 안 줘도 본전이고 줘도 좋고 하는 그 정도의 가치라는 것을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해 들려주시는 것이고, 부귀영화 없어도 꼭 해야 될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듣는 마음을 갖고 살게 해주시옵소서라는 마음이라 이겁니다. 이 부귀영화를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우리가 어제, 어제 우리가 함께 본 본문에서 참 지독하게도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 일 장 사 절에 우리가 산소망을 갖게 되었다고 얘기를 해요. 산소망이라고 하는 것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어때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해서 산 소망을 갖게 됐다는 겁니다. 죽은 건 뭐에 대해 죽은 거예요? 이 세상에 대해 죽은 거고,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세상의 부귀영화에 대해 죽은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이제 마음이 어디로 향합니까? 하늘을 향합니다. 주님이 올라가신 그 승천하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소망하게 됩니다. 이게 산소망이라 그러면서 이 산소망과 부귀영화를 꿈꾸고 소망하는 이 죽은 소망을 비교를 할 때 사 절에 뭐라 그러냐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산소망은 하나님을 바라는 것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것인데 이 세상에서 부귀영화는 썩는 것이고 더러운 것이고 쇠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지 않은 부분에 보면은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이 주의 말씀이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거에 마음을 두라는 거예요. 이것만이 영원한 세계로 우리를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알겠습니다. 베드로 사도님, 거듭 말씀하지 않아도 우리가 익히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듣고 자주 듣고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듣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참 이상한 게 뭐냐 하면 도저히 부귀영화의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정말 희한한 거는 우리는 대부분의 경우에 부귀영화를 얻어서 가지고 누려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그 부귀영화는 그 맛이 마음에 느껴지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절절하게 느껴집니다. 응? 그거 희한하지 않아요? 한 번도 부귀영화를 누리는 자리에 서보지도 않았는데도 부귀영화의 맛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귀영화는 맛이 이렇게 절절하게 느껴지는데 산소망이라고 힘주어 베드로 사도가 말하고 있는 하늘의 소망은 단지 미래의 일이고 마땅한 일로서 인정은 하고 있지만 도무지 그 맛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기서 바로 우리의 신앙의 상태가 경계인의 상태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어제 말했죠. 제목에서 주변인의 상태에 머물고 있습니다. 머물고 있는 겁니다. 주변인과 경계인 같은 말인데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자, 미국으로 이민을 갔어요. 미국으로 이민을 갔는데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통용되고 있는 그 주류의 사람들, 메인스트림에 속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새로운 문화에 적응을 못합니다. 그리고 자꾸 내 속에서 한국에서 살던 문화와 생활 방식이 자꾸 나타납니다. 그래서 떠나왔지만 떠나온 곳의 생활 방식, 문화, 습관, 가치관을 버리지 못하고 새롭게 맞이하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내게 요구되고 있는 삶의 방식, 습관, 문화의 체계 같은 것이 적응이 안 되고 있는 상태가 이게 바로 경계인이고 주변인의 상태라는 겁니다. 이게 이민사회에서 경계인이고 주변인인 상태는 그냥 사회학적 차원에서 팩트로서 연구의 대상인 것이지만은 영적인 의미에서 경계인의 상태는 또 다른 형태의 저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너희가 거듭나게 되고 구속을 받게 된 것은 금이나 은 같은 썩어질 것으로 된 게 아니다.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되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읽지 않은 부분 보면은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 내가 신앙인이라고 일컬어지기 위해서 금과 은 같은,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의 부귀영화의 모든 가치를 다 모아서 그 가치를 계산을 해봐도 도저히 비교가 안 되는 가치인 그리스도의 피를 가지고 내가 지금 신앙인이라는 자리에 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유적으로 말하면 금 백 톤을 들여서 내가 지금 신앙인이 됐는데, 신앙인이 된 다음에 구리나 납을 십 톤을 얻기 위해서 일평생 매진하면서 살아가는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나의 나됨이 금 백 톤이 들여서 됐는데 내가 은, 아니 은이 아니라 납 십 톤을 얻기 위해서 산다고 하면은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상한 형태의 저주가 또다시 만들어진 거예요, 교회 안에서. 이 세상 사람들이 썩을 것이고, 어? 이 없어질 것이고 쇠할 것인 더러운 것인 부귀영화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태어날 때부터 모든 아기부터 시작되는 저주예요. 이게 인간은 그런 것을 위해서 살게끔 되어 있지를 않은 거예요. 근데 이게 저주인 줄 모르고 그거를 많이 가지면 좋은 줄 아는 거지요. 그래서 십자가가 사건으로 일어나가지고 우리에게 하는 일이 그 부귀영화가 그렇게 맛있게 느껴지고 좋게 느껴지는 저주의 상태로부터 우리를 빼내시려고 십자가 사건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러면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다 모아도 더 귀할 수가 없고 비쌀 수가 없는 그런 주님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빠져나왔는데 경계인이 돼버린 거예요.
완전히 빠져나와서 다른 삶을 살지 못하고 하늘나라의 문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이 세상에 살던 습관대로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이전에 살던 그런 어? 사욕을 본받지 말아라. 왜 자꾸 이전으로 돌아가려고 그러느냐. 그게 교회 와가지고 사업 잘 되게 해달라고 그럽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건강해서 오래 살게 해달라고 그럽니다. 그럼 주님은 뭐예요? 서른세 살 살고 돌아가셨다 부활하셨는데, 아니 부활하셨으면 이제부터 좀 세상에서 그 좋은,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원하고 좋아하는 부귀영화를 좀 누리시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냥 올라가 버려요. 완전히 부귀영화를 졸로 알아버리시는 거죠. 그런 주님을 믿는데 이 세상에서 오래 살기를 바래요. 아, 넌센스죠. 예? 넌센스예요. 부활하신 뒤에도 그냥 올라가 버리셨어요. 그냥 올라가 버리셨어요. 우리는 이렇게 좋은 게 많고, 많고 맛있는 게 많은 이 세상을 그냥 놔두고 아무것도 갖고 싶은 게 없으신가 봐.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 주님을 믿고 승천하신 주님을 믿는데 우리도 하늘로 올라가고 싶어야 하는 마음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땅에 있으면서 부귀영화를 찾고 있는 거야, 아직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게 교회 안에만 있는 새로운 형태의 저주입니다. 새로운 형태의 저주가 뭐냐? 경계인의 저주요, 주변인의 저주인데 예수님 이름 부르고 하나님 이름을 입으로 올리면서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향하고 있는 저주, 이게 이 세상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는 새로운 형태의 저주라는 거예요. 더 비참한 저주인 것은 이 세상 부귀영화를 다 모아도 비교가 안 될 만큼 귀중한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신앙인이라는 자리에 섰으면서도 옛날에 부귀영화를 찾고 있으니까 그리스도의 피로 신앙인이 되지 않은 사람들이 부귀영화를 찾을 때의 저주보다 훨씬 더 악하고 더럽고 추한 저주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는 이 거룩함이라는 거, 이게 도대체 뭘까요? 이 레위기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십구 장 이 절에 도대체 거룩함을 어떻게 이해해야, 이해해야 됩니까? 거룩함이라는 게 구별되는 거라 그랬어요. 그렇죠? 도저히 달라서 도저히 섞일 수가 없는 상태가 거룩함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거룩하심, 이건 우리가 닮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미 죄로 관통되어진 사람들입니다. 죄의 장아찌들이에요. 그리고 능력이라고 하는 거. 하나님의 능력, 거룩한 능력, 우리 닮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거룩한 지혜지요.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모든 게 다 거룩하니까. 근데 우리 닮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를 닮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망정이지, 만약에 사람이 하나님처럼 거룩하게 되라 이랬으면은 그 사람을 돌로 쳐, 쳐야 마땅할 것 같아요. 왜? 신성 모독이니까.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랬잖아요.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우리 같은 지렁이 같이 무지렁이 같은 존재들이 어떻게 하나님처럼 거룩할 수가 있습니까? 거룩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거룩함처럼 거룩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부분에서 말하는 걸까요? 여기서 우리가 거룩함을 잘못 이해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자꾸 오늘도 물론 거룩함을 너의 행실과 연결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자꾸 도덕성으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거룩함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하지를 못한 거죠. 그럼 어디서부터 거룩함을 이해해야, 되, 이해해야 되는 겁니까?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일어난 사건 기억하시죠? 성령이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예수님에게 임하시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여기서 힌트가 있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 아버지가 지금 아들 예수님을 향해 하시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와 똑같은 점이 있으신 거예요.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사랑 때문에 기뻐하십니다. 이건 뭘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 사랑하시기 때문에 기쁨, 기쁨으로 귀결되는 사랑을 하십니다. 기쁨으로 귀결되는 사랑이라는 것은 뭘 뜻하는 겁니까? 하나님 아버지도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도 속이 비어진 상태라는 겁니다. 근데 영원전부터 아들 예수님으로 채워, 채우고 계시고 있으면서 기뻐하셨다는 얘기. 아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아들 하나님이 아버지 때문에 기뻐하십니까? 아들 하나님의 마음속이 비어있기 때문에 아버지로 채우면서 기뻐하시는, 이렇게 아버지는 아들로, 아들은 아버지로 채워서 기뻐하시는 이 기쁨이 영원전부터 존재하는 존재 방식이었다는 거예요. 기쁨으로 귀결되는 사랑을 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 안에 들어와 계신 아버, 아들, 아버지 마음속에 들어와 계신 그 아들이 누구냐면 성령님이세요. 그러면 아들 안에 들어가 계신 아버지는 누굽니까? 바로 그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은 아들로부터도 나오시고 아버지로부터도 나오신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우리가 종교회의를 거치면서 확정 지은 거예요.
이걸 우리가 닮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거룩한 기쁨입니다. 거룩한 기쁨이라는 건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에서 기쁨을 추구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이 땅에서 돈 많이 벌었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조물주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대통령 되신다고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런 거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이 땅에서 내가 하는 사업이 뭐 형통하고 자식들이 결혼을 잘했다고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거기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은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의 기쁨은 아들에게 있고 아들의 기쁨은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거룩한 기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처럼 거룩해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세상에서 그 어느 것으로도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것, 이게 바로 거룩함이에요. 하나님을 좋아해서 내 빈 마음을 채우는 것, 이게 바로 거룩함이라는 겁니다. 기쁨과 만족, 만족과 기쁨, 순서는 만족해야 기뻐지니까 만족과 기쁨은 그걸 우리가 따로 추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걸 목적 삼아 추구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방식입니다. 존재 방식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지금 기쁘지 않으면 우리는 존재의 위협을 느낍니다. 위협을 느낀다는 것은 위협이 없는 상태로 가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위협이 있고 두려움이 생기게 되면 두려움이 없는 상태로 가고 싶어 하는 거 아닙니까? 그 두려움이 없는 상태로 가고 싶고 존재의 위협이 없는 상태로 가고 싶어서 존재의 위협이 없어진 상태가 만족과 기쁨의 상태라는 거예요. 존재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 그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게 바로 이거, 무슨 언어를 말한다 이런 게 아니라 언어다 뭐다 하는 인간에게 주어진 모든 다른 피조물과 다른 능력들도 결국은 이를 위해서 종사하기 위한 기능들이지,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뭐 말을 할 수 있다 이런 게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뭐예요? 관계 안에서 채움으로써 존재할 수 있는 존재들. 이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자, 이제 하나님께서 아들 때문에 기뻐하시고 아버지 때문에 기뻐하시고 아무것도 다른 기쁨을 요하지 않으십니다. 필요하지 않으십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 세상을 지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아가페의 사랑이라고 그러고 거짓이 없는 사랑이라고 그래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마지막 단락에서 너희도 형제를 거짓이 없이 사랑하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 너희 행실이 다 거룩한 행실이 되게 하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행실이 다 거룩하게 된다는 게 뭐예요? 어떻게 하면 거짓 없는 사랑을 합니까?
하나님으로 내 마음이 채워지기 전까지 사람을 사랑하게 되면은 전부 다 그 사람을 통해서 나를 채우려는 사랑이 돼버립니다. 이건 다 거짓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은 원래 그런 사랑이 존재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스에서는 헬라에서 사랑을 무슨 뭐 에로스다, 뭐, 뭐 필리아다, 뭐 이런 식으로 분류한다 그러지만 원래 사랑이라는 거는 그런 게 다 아니고 사랑은 그냥 그 사람만을 위해 주는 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상대방만을 위해 주는 게. 근데 우리가 사랑한다고 하는 사랑은 다 거짓 사랑인 것이 그 사람을 위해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한다고 하지만 나를 채우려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자식을 사랑해도 마찬가지고 부부가 사랑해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예수님으로 만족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로 만족하고 계신 상태이기 때문에 난, 나를 관계하실 때 나를 통해서 당신을 채우려고 생각하지를 않으십니다. 근데 나를 통해서 그분도 기쁨을 가지세요. 어떨 때 기뻐하십니까? 예수님이 나를 통해 기뻐하시는 건 내가 아버지를, 당신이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할 때 기뻐하십니다. 이건 아버지를 통한 기쁨의 연장인 거예요. 아버지가 나를 통해 기뻐하십니다. 어떨 때? 내가 이 세상에 보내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아버지가 사랑하듯이 사랑할 때 아버지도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기쁨의 연장선상에서 기뻐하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거룩한, 거룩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산 소망을 가지고 썩어질 것들을 이 세상에서 원하는, 사랑하는 그런 저주로부터 풀려나서 십자가에서 죽음으로써 풀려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산 소망으로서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좋아할 때 이때 거룩함의 상태가 되는 것이고 이 세상에 대해서 나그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그네는 거룩합니다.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획득하려는 사람들의 경쟁 속에 뛰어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거룩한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의 기쁨은 산소망, 하늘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거예요. 주님께서 오셔서 너에게 줄 구원의 완성, 완성된 구원을 기다려라. 그 완성된 구원이 뭡니까? 우리가 신이 되는 거예요. 신, 신, 갓, 갓. 단지 하나님과 주님과 다른 것은 하나님과 주님은 본래부터 영원전부터 신이셨고 우리는 피조된 신이 되는 겁니다. 피조물로서의 신, 영화로운 신령한 몸을 입고 부활해서 아버지와 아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자리에 서서 아버지 하나님만으로 채워서 만족한 영원 전부터 그렇게 사셨던 그 삶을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것.
주님이 부활하시고 아무것도 이 세상에서 손대지 않고 얻지 않으시고 훌쩍 가버릴 만큼 좋은 것들로 가득 찬 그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게 될 것을 소망하는 가운데 이미 선취해서 미리, 미리 얻어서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요즘 여러분 월드컵 하잖아요. 그러니까 월드컵으로 비교를 하자면, 비유를 하자면 이런 거죠. 야, 우리나라 축구 시합할 때 여러분 저는 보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안 봐도 뭐 다 확실한 거 아닙니까? 한 골 넣기 위해서 열한 명이 골키퍼까지 마음을 쓰면서 있는 힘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다 한 골 넣으면 다 펄쩍펄쩍 뛰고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혼자 그래요? 온 관중이 다 난리가 나요. 그 편을 들던 모든 팬들이 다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이게 세상이에요. 골 하나 넣겠다고. 근데 골 하나 넣으면 세리머니가 아니에요. 세리머니. 골 넣은 세리머니를 다 축구선수들이 하지 않습니까? 각각 다른 세리머니를. 근데 우리도 어떤 사람이냐면 한참 축구 시합을 하는데 축구장 바깥에서 난리가 났어요. 벤치에 앉아있는 선수 하나가 세리머니를 하는 겁니다. 막 춤을 추면서 세리머니를 하는 거예요. 골을 넣었습니까? 시합에 들어가기로 했습니까? 시합에 들어가지도 않고 골도 넣지 않았는데 혼자 세리머니를 하는 겁니다, 지금. 그게 바로 우리들이에요. 왜? 이미 영원한 골을 넣었기 때문에. 하늘의 골을 넣었기 때문에. 그래서 축구장에 들어가서 이 세상이라는 축구장에 들어와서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부귀영화라는 골을 넣기 전에 이미 축구장 바깥에서 하늘에 골을 넣고 세리머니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세리머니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감독이 나보고 들어가라 그래요? 그러면 하늘에 골을 넣은 세리머니를 하는 그 기쁨과 감격으로 뛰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골 넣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기뻐할 때 어, 그게 그렇게 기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이게 기독교인이라 이겁니다. 그게 그렇게 기뻐? 아유, 야, 이건 비교도 안 되는 기쁨이 있어. 이건 기쁨도 아니야. 이런 사람들. 골을 넣는데도 그 골이 기쁨이 아니에요. 왜 기쁨이 아니냐? 기쁨이 될 수가 없을 만큼 큰 기쁨을 이 세상이라는 축구장 바깥에서 이미 골을 넣고 내 영혼이 하늘로 들어갔으니까 골 넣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세리머니를 하는 중에 너 세상으로 나가서 이 일 좀 해라 하면 나가서 사는 거야. 너 결혼해라 하면 결혼하는 거고, 하나님께서 하늘에 골 넣고 세리머니를 하고 있는 중에 너 결혼해서 애 낳으라 그러면 애 낳는 거고, 애를 키울 때도 하늘에 골을 넣고 세리머니를 하고 있는 중에 너 애한테 이런 말을 좀 해서 교육을 시켜라 하면 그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너 사업하라 그러면 사업하면 되는 거고, 사업해서 번 돈 아프리카에 다 나눠주라 그러면 나눠주면 되는 거고, 그 돈 갖고 내가 뭐 하겠습니까? 하늘에 골을 넣은 세리머니를 하고 있는 중에 할 거 없잖아요. 부활하신 주님이 곧바로 올라가신 걸 기억하시고 그분이 내 주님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나그네는 거룩합니다. 근데 교회 안에 이상한 저주받은 자들이 생겼습니다. 경계인, 경계인. 완전히 거룩해지지 못하고 하늘로, 하나님으로 완전히 만족한 그런 거룩함의 기쁨의 자리에 서지 못한 채, 그래서 이 세상에 누구를 사랑해도 다 자기 유익을 위해 사랑하는 거짓 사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의 경계인의 저주인 상태. 빨리 벗어날 수 있게 되기를 저도 여러분도 바라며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귀영화를 추구하던 저주에서 벗어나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경계인의 저주의 자리에 머물고 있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복음의 역사가 마음속에 일어나게 해주시며 아버지의 거룩하신 기쁨의 자리에 우리도 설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